닭머리를 하고 있는 캐럴을 보면서 어? 입맛 따시는 중. 어? 민트 초코치킨처럼 생겼다고요? 아니 저 이번 로포 마음에 들어서 그냥 본캐는 사줬음. 솔직히 부캐까지 사줄 건 아닌 것 같고 본캐는 그냥 뭐 샀습니다. 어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좀 드네. 난 뭘 위해서 시즌 초인데 그렇게 공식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그냥 안 해봤던 캐릭터 이것저것 해보면서 일반 좀 즐겨야 되지 했나? 아니 시즌 초에 안 즐기면 대체 언제 즐기려고 내가 게임을 그렇게 하는 거임?
이게 뭐야?
에이, 웨슬리까지 궁 썼다.
발사!
뭐 가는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봐. 나 근데 일 장 일 보네. 이장 안 샀네. 안 산 게 아니라 못 산 게 아닐까 사실. 그렇게 점점 생각하다 내가 왜 사퍼를 하지로 바뀐다고요?
손을 내려놓고.
사퍼 재밌잖아. 재밌으면 된 거지. 어? 이런 게임 또 없거든. 어. 나는 자신 있습니다. 언젠가 사이퍼즈가 섭종하는 날이 온다면 그 누구보다 슬퍼할 자신이 있어.
그 이게 뭐야?
아니 오늘따라 재료원들이 좀
타나토.
피 없긴 해. 어? 근데 웨슬리가 있네.
니들 날 진짜로 화나게 했지비.
<laughs> 어, 좀 열받으시겠는데? 어? 좀 열받으시겠는데 수키님. 아니 연세도 많으신 분이 이 어린애들한테 열 좀 받으시겠는데 이건. 아 까비.
처단합니다.
어 이번에 레케임 안 쓰시고 가디언 버스터 사용하시네.
타나토.
어...
나이. 눈 떠. 눈 뜨라고.
얘들아, 나 잘한 것 같아. 어? 궁으로 적팀 한번 밀어내고 어찌어찌 견제도 잘하고. 어. 야, 스텔라야, 내가 원딜로서 너한테 할 말은 아니긴 한데 그냥 리필이 낫지 않을까? 그 피 채우는데도 들어가는 노력, 시간, 투자, 어? 그 생각하면 그냥 리필이 낫지 않을까? 어? 자기가 죽여놓고 눈 뜨라고 하는 사이코패스라고 캐럴이.
필요 없어요.
어, 그런 평가 필요 없어요. 어, 객관한 장착 중. 캐럴 객관한 장착하는 중. 그런 평가 필요 없어요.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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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청소년이야.
이제
아니, 여기는 청소년 보호법이 없나? 야, 역시 연륜 봐라. 어? 야, 일만 살 넘어가니까 연륜 봐라 저거.
첫눈을 내려줄.
어? 야, 아직 이 꼬맹이 나는 진짜 따라갈 수가 없다 이거는. 만 십삼 세의 이 안되지 안되지. 너 스페 쓸 거잖아.
그
조상님 이러지 마세요. 귀여운 후손한테 한번. 자, 수직결슬. 오케이. 어,
네 운명은 정해졌어. 음, 그 눈 떠. 눈 뜨라고.
눈 떠! 눈 감아! 불 좀 꺼줄래? 오빠! 헬리 오빠! 불 좀 꺼줄래? 아씨! 쟤는 오빠가 아니잖아 너도 씨. 할아버지! 아니 오빠라고 불린 나이는 지났잖아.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아니 그렇게 우리 앞에서 덤블렉을 막 해버리면 좀 곤란한데 이거는.
첫눈을 내려줄게. 괜찮아요.
와, 큰일 났다. 일만 살 할머니도 여기 있다.
어, 잠만. 나만 보이나 이거 각? 어, 아니다 이거 어르신 참교육.
스노우맨. 넘어져라. 아이시클.
내가 진짜 노인 공격은 그만할라 했는데 이게 안되겠다는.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하... 안되겠다. 지금까지 한쪽 눈 감고 한쪽 손 안 움직이고 어? 그냥 누워가지고 게임했는데 제대로 자세 잡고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까지와는 좀 다를 거다. 첫눈을 내려줄게. 어? 화이트 크리스마스. 와, 근데 벌써 겨울이야?
넘어져라. 아이시클.
아니 저기요, 데미지 떴잖아요. 넘어질라 했잖아요. 아무리 겨울에 뇌진탕 조심해야 된다지만 넘어지는 와중에 냅다 백 더블링으로 그 빠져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스노우맨.
겨울 이천 번 보면 지긋지긋하겠다고? 뭔 이천 년이요? 어? 뭔 이천 번이요?
필요 없어요.
옛날에 어? 많이 거슬러 올라가면은 빙하기까지 올라가면은 이천 번 더 봤을걸?
아이시클. 아이시클.
빙하기에도 수키가 있었나요? 일만 살 이상 추정이지 뭐 정확한 나이는 모르니까 뭐 뭐 옛날부터 있지 않았을까요? 아니 근데 수키가 이론상 신석기 때부터 있던 애 아니야? 그래서 웹툰도 뭐였더라, 신석기녀. 어? 웹툰 이름도 신석기녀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뱃살무늬? 아, 빗살무늬. 아, 그리고 옛날에 그 막 다져가지고 도자기 만들어가지고 그 회색 아니에요.
아이시클. 넘어져라.
행! 속았징? 어?
저 좀 Good. 까불 눈 떠.
바로 캐리.
눈 뜨라고.
와, 할머니 저 저 저 연륜 봐라. 어? 팀원들 죽으니까 냅다 뒤로 빼는 거 연륜 봐라죠. 어? 자, 그거 아시나요? 캐럴은 이 드랙처럼 강투를 던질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좀 아프네. 뒤를 부탁해. 어.
아이시클.
아, 하필 스페가 있네. 어머, 엄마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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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이러지 마요. 누나! 누나! 어? 누나! 아! <laughs> 언니 조빈씨. 저, 아니 제가 왜, 아 맞네. 아 캐럴 여자네. 아, 야 뚱땡아. 야 방금 알잘딱 뭐야? 레이저 왼쪽 쏘다가 뚱땡이 위험하니까 오른쪽으로 꺾은 호자 뭐야? 어? 유전가?
알려줄게.
윌라드한테 뚱땡이라고 욕박는 게 아니고 닉네임이 뚱땡이잖아요.
괜찮아요.
아니 이름이 뚱땡인데 뚱땡이라고 불렀다고 내가 뚱땡이라 욕하는 거야?
넘어져라! 넘어져라! 아이스크!
어? 이걸 앞으로 와?
아이스크! 아이스크!
아, 아니 그거 아니 너 근캐야 원캐야 하나만 해. 아니 너 근캐야 원캐야 하나만 해.
행복하세요. 돌아라! 넘어져라!
캐럴의 유쾌한 반란 지금 시작합니다.
넘어져라! 어, 고마워요.
어때? 캐럴 어때?
넘어져라! 스노우맨!
어? 뭐야 이 왜 이래? 아니 나는 많은 걸 바른 게 아니야. 그냥 구핑 한번, 어? 구핑 한번 많은 거 말고 그냥 good, 어? Good V 그거 한번, 어? 뭐야 구핑 눌러주는 거야 브루스? <laughs> 나, 나를 위한 구핑인가 저거? Thank you 눌러야 되나? 아니네. 브루스 할아버지 그냥 윌라드랑 쎄쎄쎄 하고 논다고 그냥 구핑 누른 거였네.
첫눈이 내려.
진짜 캐럴을 위한 나라는 없다. 어? 조상님 잡아. 조상님.
넘어져라!
야 조상님 무빙이 좀.
아이스크!
얘들아 나만 불안해 이거.
스노우맨!
아니 옆에 아니 많잖아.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자, 여러분들 캐럴의 깜찍한 반란 이 탄 들어갑니다. 어? 캐럴의 깜찍한 반란 이 탄 들어간다 지금. 자, 완벽한 계획을 들어보십시오. 브루스를 잡은 적들이 이제 안일하게 트러플 먹겠지. 그러면 내가 몰래 뒤로 가가지고 냅다 궁, 어? 제노사이드, 그리고 trooper steal, 영웅. 아하하! 아!
아, 손 좀 녹일래요?
아! 미안해! 스텔라! 스텔라 미안해! 어, 어, 윌라드 미안해! 어, 스텔라 미안해! 어, 윌라드 미안해! 어, 어, 미안해! 어, 어, 미안해!
어, 이럴 줄 알긴 했지만.